뜬금없는 정보 고맙습니다. 아, 근데 이거 잘하는 사람들 미치네요 진짜. 그래? 그거 다 받아놓고 해야 되겠다. 아, 근데 이거 이 사람들 너무 잘할 것 같은데? 나도 빌리로 한번 해보고 싶다 이 사람들이랑. 나 어릴 때 이거 좋아했거든. 예전에 중포로 있을 때 해보긴 했는데 잘하지 못했어요. 이따 화장실 좀 갔다 와서.
見かけほどのもんじゃねえな。
이거 변신 조건 그 파란색 게이지가 생기잖아. 그럼 변신할 수 있어. 아, 나 키 설정해야 되는데. 야, 미친 씨. 봤어요 방금? 무한 콤보잖아 방금. 와, 무한 콤보야 방금 그거. 눈 너무 부시다 근데. 키 설정 좀 하고. 이게 키가 전체가 공용이야? 이거 키가? 스턴 걸렸어. 아닌가? 그 이 게임 웃긴 게 뭐냐면 누웠을 때, 이 게임 웃긴 게 뭐냐면 누웠을 때 그거 찍는 기술 있거든요. 그거 안 하는 게 그거 룰이다. 그거 금지야, 금지. 아, 나도 좀 양민이랑 좀 해보자. 사람 많네?
아무나 들어와. 나 한판 하게. 한판 해요. 중국국인님 한판 해요. 아무나 들어와. 왜 아무도 안 와? 저는 근데 이건 얘보다 저는 왼쪽에 그 빌리를 좋아해. 지미는 별로 마음에 안 들었어요. 그리고 얘도 사기래요. 얘도 내가 예전에 무한콤보도 하나 외웠었는데 한참 좀 사람들이랑 할 때 아까 뭐 콤보 뭐더라? 아까 콤보 신기하게 쓰던데 길 까먹었다. 이렇게 해서 뭐 하던데. 근데 이길 때 눈 너무 부시다 이거. 아니 사람이랑 해야 재밌는데 이거. 아, 중국국인이 왜 안 와? 빌리 잘하는 사람 있으면 하는 거 좀 보고 카피해야 되는데. 잘하는 사람들이랑 해서 좀, 그러니까 적당히 너무 막 핵 잘하는 애들 말고 좀 적당히 잘하는 애들 다 자나요? 몇 명, 몇십. 01 없는데 01도 있으면 할 텐데. 나 01 좀 좋아하는데. 01 좀 해주지. 나 01 좋아하는데. 01 잘하는 사람이랑 한번 해보고 싶다. 01 저 옛날에 어릴 때 좋아했거든요. 제가 킹오파를 제일 많이 한 게 01일 거예요. 네. 그러니까 옛날에
이길 때마다 1,000원, 질 때마다 1,500원. 끝나면 계좌번호 알려드림.
뭐야, 미션이 왜 애매하잖아 이거. <laughs> 손해보는 장사할 텐데. 옛날에 01 시절엔 좋아했죠. 근데 뭐 제가 막 배틀인 수준으로 잘하고 그런 건 아니었어서.